오조는 재난의 조기 발견과 인명보호라는 사회적 가치를 가지며 이를 통하여 경제적 이익을 확보하는 모델을 가진 혁신 기업입니다. 이러한 하나의 소셜 벤처로서 저희의 미션을 알리고자 이번 대회에 참가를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오조는 특히 드론, AI 기술로 매년 수백조의 경제적 피해를 주는 산불과 같은 문제를 해결하는 솔루션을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의 수상을 통하여 경기, 인천 지역을 포함하여 국내 다양한 지역에서 저희의 솔루션을 필요로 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희의 혁신 사업이 사람들과 사회를 돕는다는 믿음 하에 오조 기업과 기술 발전에 임하겠습니다. 오조의 지속적인 성장을 살펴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 브라더스키퍼가 소셜벤처 경연대회를 신청하게 된 계기는 저희 브라더스키퍼가 하고 있는 서비스나 또 사업이 실제로 저희 소셜벤처 영역에서 어떤 평가를 받는지 너무 궁금했고요. 그리고 저희 브라더스키퍼가 있다라는 사실들을 또 알리고 싶었고, 저희가 집중하고 있는 보호종료 청년에 대한 그 문제 또한 함께 알리고 싶어서 이번 경연대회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수상하게 되어서 먼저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이번 대회 수상을 통해서 또 교육을 듣게 되었고 또 상을 받게 되었잖아요. 그래서 그 교육을 통해서는 저희 서비스나 모델이 어떻게 더 발전해야 되는지 배우게 된 계기가 된 것 같고요. 또 이런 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힘을 얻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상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재활용에 대한 사회적 문제, 즉 불투명하고 폐쇄적인 시장을 투명하고 개방적인 시장으로 변화시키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해결하고 싶어서 이러한 문제를 널리 알리고 싶은 소셜 벤처와 사회적 문제를 부합하기 때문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주 HRM을 대표하여 저희를 권역대회에 입상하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번 권역대회를 빌어 저희의 사회적 가치인 총 3가지, 국내 최초 폐기물 이력 시스템, 지속 가능한 recycle 비즈니스, 마지막으로 지역사회에 발전하는 비즈니스, 이 세 가지의 기초를 힘입어 모두 다 저희의 사회적 가치를 느낄 수 있도록 저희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메타버스 떠나리 팀의 손지수.
전경원입니다.
국제활동을 하는 이제 활동가 3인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저희가 이제 COVID 19으로 이제 직접적인 이제 경제활동에 타격을 입고, 이제 저 본인은 이제 코이카 해외 봉사를 갔다가 이제 코로나로 이제 돌아온 계기가 있어서 지속 가능한 이제 해외 봉사단 사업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아이디어를 실현하게 되었습니다.
네, 먼저 이렇게 좋은 대회를 열어주신 이 사회적경제진흥원과 그리고 사람과 세상에 정말 감사의 말씀 먼저 드리고요. 그리고 우선 아까 저희 팀장이 말했던 것처럼 그 코로나 상황에서 굉장히 어려운 상황 속에서 저희가 이 메타버스라는 새로운 기술을 가지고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을 타개하고자 해서 대회를 지원하게 됐고, 이번을 계기로 해서 주변에 많이 확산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복지대학교에 재학 중인 한국수학교원과에 재학 중인 한국복지대학교 한국수학교원과에 재학 중인 김효정이라고 합니다. 제가 지금 3학년을 다니고 있던 중에 작년에 3학년이었는데요. 아동을 위해서 수학책이 부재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창업을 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때부터, 그러니까 작년부터 관심을 가졌죠. 그래서 한국복지대학교에서 사업지원단에서 지금 도움을 주셔가지고 멘토링을 받게 되었고, 그래서 그걸 참여하게 되어서 이렇게 대회까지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상을 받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요. 진짜 대회에 참여해보니까 어렵구나라고 느꼈어요. 근데 한국복지대학교 창업지원단에서 도와주신 덕분에 상을 받을 수 있었고요. 그리고 팀원들이랑 같이 열심히 활동을 해서 다 팀원들이 잘 도와줘서 상을 받았다고 생각하고요. 제가 농인이라서 다 할 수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농인, 청인 다 장애인, 비장애인 상관없이 공평하게 이렇게 상을 받을 수 있다는 게 기분이 좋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RSE의 김승우입니다. 먼저 소셜벤처 경연대회에 저희의 창업 아이디어를 담아 이렇게 시상식에 참여할 수 있게 되어 너무 영광입니다. 저희 RSE는 현재 폐마스크 자원화 공법을 시작으로 폐기물을 자원화시킬 수 있는 선순환 체제를 확립하고자 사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도 소셜 임팩트 정신을 가지고 선순환을 실현할 수 있는 좋은 행보를 보여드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찰칵의 전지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제 아이디어가 나비 효과처럼 시작은 미미해도 끝에 갈수록 점점 긍정적인 효과가 불러일으켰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신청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인생을 19년 살았는데 누가 보면 길다 할 수 있고 짧다 할 수 있는데 그때 동안 직접 해본 건 이게 처음인데 처음 시작이 그래도 긍정적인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Artists Without Borders의 권예지,
김상규입니다.
저희는 동두천 다문화 친구들을 대상으로 또래 멘토링을 1년 넘게 진행하면서 그들이 처한 어려운 현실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 팀은 한국의 그림자 아이들에게 안정적인 일자리를 제공하고 정서적 자립 지원으로 우리 사회의 진정한 구성원으로 통합시키고자 하는 미션으로 소셜벤처 대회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서류 심사에 통과했을 때도 정말 즐겁고 행복했는데 권역 심사에서도 이렇게 수상을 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이 수상의 결실은 동두천 다문화 친구들이 저희와 함께 해주고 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그 친구들은 우리 사회의 진정한 구성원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결승 대회에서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RSA 팀입니다. 네, 저희 다른 팀원들이 있는데요. 저희 팀원들 중에 제주도에 사는 3인방이 있어요. 그 3인방이 사실 작년에 소셜벤처 경연대회에 나갔는데요. 저희와 같은 업사이클링을 주제로 나갔습니다. 근데 업사이클링 주제로 나갔을 때 조금 의문이 드는 문제점들도 조금 있었고 좀 픽스하고 싶은 부분들도 있어서 이번에 함께 더 좋은 제안서와 더 좋은 생각을 가지고 함께 나가게 되었는데요. 되게 다들 잘 같이 일하고 있는 것 같아서 하은이랑 태호랑 저랑 셋 다 진짜 되게 열심히 했거든요. 열심히 하고 셋이서 많이 만나고 셋이서 엄청 <laughs> 카톡에 불이 났는데 되게 열심히 일했는데 수상을 하니까 기분이 좋네요.